네, 이제 각 지방별 음식의 특징을 알아보겠는데요. 이 음식의 특징은 지금 그 한국민속 종합보고서 향토 음식편에 기록된 내용을 어, 제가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음, 어색한 표현도 있고 어, 오늘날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단어도 나올 텐데 그래도 어, 그런 점은 그냥 어, 이해하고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은 양반 음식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런 독특한 문화를 갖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궁중과 가깝게 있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찬과 또 후식 이런 게 발달됐어요. 그래서 어, 무엇인가 많이 생산할 것 같지만 사실은 생산하는 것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도시니까 과거로부터. 그래서 어, 음식이 사치스럽기는 하나 어, 그렇다고 생산품은 없다. 그렇지만 이제 이 서울 음식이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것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개성 음식. 개성은 이제 고려의 수도였기 때문에 또 조선시대에도 개성 상인들이 워낙 극성맞게 그 활동을 하면서 그 인삼을 전매하고 막 그 상권을 잡았잖아요. 그래서 과거 그 고려 왕실의 그 자존심을 지키면서 어, 음식을 굉장히 화려하게 예, 먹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또 이제 전주는 어, 이씨 이 그 전주 이씨의 그 본이잖아요. 그래서 어, 조선에 왕을 배출한 그런 가문의 그 고향이기 때문에 여기 역시 궁중 음식과 아, 맞먹는 그런 수준의 그 음식을 에, 발달시켰습니다. 오늘날도 전주에 이제 우리가 여행을 가서 전 깜짝 놀란 게 거기서 떡볶이를 한번 시켜 먹은 적이 있는데 반찬이 스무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떡볶이를 시켰는데. 그래서 참 깜짝 놀랐는데 뭐 맛도 아주 뭐 일품이죠. 그래서 전주 음식, 개성 음식, 서울 음식은 우리나라에서 아주 알아주는 그런 이제 화려하고 사치스러우면서도 맛있는 음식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또 이제 그 서울 음식의 특징은 어 궁중의 풍속에 따라서 이제 격식이 복잡하고 좀 멋을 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관서 지방이나 관북 지방과는 어 매우 대조적으로 어 담음이나 또 색이나 또 그릇이나 이런 맵시를 매우 중요시하는 그런 음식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또 이제 서울의 음식은요. 어, 과거로부터 이제 그 외국의 사신들이 많이 들어 이렇게 드나드는 그런 음, 그 역할을 하는 도시였기 때문에 어, 좀 더 어, 어떤 나라의 얼굴이랄까 그런 음식에 그런 어, 자부심이 있어요. 그래서 의례를 중요시하고 또 어, 굉장히 형식을 중요시하는 그런 이제 좀 복잡한 음식 문화가 발달이 되고 가짓수도 굉장히 에, 에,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차려서 드셔야 되니까 한꺼번에 많이는 못 넣죠. 조금 조금 조금. 그러니까 좀 세련됐죠. 그래서 뭐 일례로 떡의 모양도 서울과 지방은 좀 차이가 있는데 음, 서울 음식은 굉장히 그 화려하고 맵시를 중요시합니다. 물론 이제 개성 음식도 그렇긴 한데 어, 그 크기도 어, 작고 그리고 어, 화려하게 이렇게 이제 똑같이 송편을 먹어도 위에다 이렇게 꽃술을 놓는다든가 그 꽃술도 또 뭐 굉장히 그 색을 배려해서 어, 아주 화려하게 그렇게 예, 해서 어, 먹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황해도나 강원도의 그 송편은요. 어, 황해도는 이제 그 에, 송편이 손바닥만큼 커요. 그래서 어, 모양보다는 맛과 양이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크게 장만했고, 그 다음에 이제 강원도 감자 송편은 모양이 참 볼품이 없어요. 그 반죽을 손으로 꽉 쥐었다 놨다 요런 어, 모양인데 그것도 그냥 문양인 거예요. 강원도에서는. 그래서 어, 좀 투박한 듯 하지만 푸짐하게 그렇게 에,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지방에서는 이제 주식이 주로 어 뭐 물론 이제 밥이죠. 주식이라고 하면 밥이에요. 밥, 국, 그다음에 뭐 반찬 중에 주식은 밥인데요. 어, 특히 이제 서울에서 특이한 점은 장국밥, 그다음에 또 설렁탕에 말아 먹는 밥, 그다음에 죽이 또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고, 그다음에 떡국, 국수 이런 것들이 예, 발달돼 있고 생치만두, 편수 이런 것들도 어, 서울 지역의 음식이에요.
특히 이제 선농단에서 시작된 설렁탕은 어, 동대문 밖 선농단에서 임금이 이제 음력 정월 하순경에 에, 이제 친경을 한 뒤에 이날 어, 그러니까 친경이라는 농사를 이렇게 짓는 시범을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사를 지내거든요. 그래서 이날 이 그 선농단 제사에 참여한 그 농민과 백성들에게 먹이기 위해서 소를 잡아서 큰 가마솥 수십 개에다 이 국물을 내려서 이제 뚝배기에 국밥을 말아 먹은 것에서 유래했다는 그런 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선농단에서 끓인 탕이라고 해서 선농단탕 했는데 이제 선농탕, 설렁탕으로 변했다고 해요. 우리가 동대문구에 있잖아요. 이 선농단이 동대문구에 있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시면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지방의 찬류는 어, 물론 굉장히 반찬이 많죠. 지금 이 사진에 있는 그림은 신선로 열구자탕이라고 해요. 사실 이제 그, 그 화려한 그릇에 비해서 국물이나 이제 내용물은 어, 그렇게 많지가 않죠. 근데 이제 서울 음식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또 어, 떡찜, 떡볶이, 갈비찜, 호박선, 각색 전골, 홍합, 초, 전복, 초, 뭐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다양하게 발달이 되어서 음식이 좀 호사스럽죠. 그 다음에 음, 굴비나 과메기, 그 다음에 암치 등 말린 생선을 굽거나 지지미를 하고 육포, 젓갈류와 장아찌 등의 밑반찬의 종류가 어, 특히 많은 지역이 서울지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서울 지방의 떡을 좀 알아보면 이건 이제 궁중의 떡인데 두텁떡이라고 봉우리떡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귀한 그런 떡을 해 먹었고, 그 다음에 상추떡, 물호박떡, 각색편, 느티떡. 느티떡은 이제 느티나무가 아주 어리고 어, 아주 그 고울 때, 그러니까 초파일경에 그 느티 어린 느티 잎을 따다가 이렇게 시루에 앉혀서 떠먹, 어, 쪄먹는 떡인데 그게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그 느티떡도 먹고 약식, 화전, 주악 뭐 뭔들 안 해먹겠습니까? 궁중 가까이 있고 양반들이. 그래서 이제 어 조선시대에는 남촌, 그러니까 이제 남산이 있는 그 남촌과 북촌을 두고 어, 남주 북병이라고 칭할 만큼 이제 남촌의 술과 북촌의 떡이라고 칭할 만큼 어, 떡을 많이 해 먹었다고 해요. 오늘날도 그 어, 낙원동에 떡집이 많이 있거든요. 어, 과거엔 더 많았다고 해요. 그게 이제 이 그 조선의 왕실에 있던 상궁들이 이제 조선이 이 망하고 어, 이제 생업을 잇기 위해서 그 근처에 그 낙원동에 이제 떡집을 차리면서 어 그렇게 그 음식의 솜씨가 전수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지방의 후식류인데요. 조과류로는 매작과 약과 만두과 뭐 이렇게 뭐 흑임자 다식, 콩다식, 다식도 이제 다식 혹시 드셔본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꿀로 콩가루나 이런 밤이나 또 콩 말고도 흑임자, 송화 뭐 이런 것들을 꿀에 개요. 그래서 다식 틀에 넣고 이렇게 딱 그 쿠키 틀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딱 찍어내면 그게 굉장히 달달하면서 달콤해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차에다가 같이 곁들여서 먹기도 하고 강정, 엿강정, 땅콩 강정, 쌀 다식, 유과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해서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음청류로는 오미자 화채, 또 수단, 진달래 화채, 원소병, 또 유자 화채, 유자차, 대추차, 오미자차, 구기자차, 당귀차, 제호탕, 뭐 다양한 차가 옛부터 아주 물이 맑고 산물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후식류가 서울 지역에 많이 발달될 수가 있었습니다.